현대차가 소나타 N 라인 이미지를 공개했다. 사진 현대차 현대차가 고성능 N의 감성을 입혀 역동적으로 거듭난 소나타 N 라인 외장 이미지를 23일 공개했다. 현대차는 기존 소나타의 센슈어스 스포티니스 컨셉을 바탕으로 N 브랜드 특유의 고성능 이미지를 입혀 스포티한 감각을 극대화했다. 소나타 N 라인은 전면부에 파라메트릭 듀얼 패턴 그릴, N 라인 전용 범퍼, 프론트 우 N 라인 엠블럼들이 적용됐다. 측면부에는 사이드 시 에어벤트, N 라인 전용 19인치 휠 등이 자리 잡았고 후면부는 스포일러, 듀얼 트윈 팀 머플러 등이 장착됐다. 현대차가 소나타 N 라인 이미지를 공개했다. 사진 현대차 현대차는 중형급 세단 최초 N 라인 트림인 쏘나타 N 라인은 스포티한 디자인에 걸맞도록 2.5 가솔린 터보 엔진을 적용해 주행 성능을 강화하며 일반 모델과 차별화를 이뤘다고 설명했다. 쏘나타는 기본 모델과 하이브리드 센슈어스 라인업의 쏘나타 N 라인 모델까지 더해져 현대차 중형 세단 라인업을 완성했다. 현대차는 국민차로 자리 잡은 쏘나타에 더욱 새롭고 강력한 이미지를 부여할 계획이다. 현대차 관계자는 쏘나타라인업에 고출력 2.5L 터보 엔진을 탑재한 쏘나타 N 라인을 추가함으로써 고출력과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원하는 고객까지 두루 만족시킬 것이라고 말했다. 오세성환경닷컴 기자 sesungl, 한경점, 컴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픈 앱, 한경 Come